두툼해가지고. 저희는 오랜만에 남원 백두대간 생태 교육장 전시관에 왔습니다. 요즘 너무 영상을 안 올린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두대간을 달리다. 여기 옛날에 호랑이 타는 거 있었는데 지금 안 하나? 운영 시간 1시. 이야, 좋다. 오, 또 간다, 간다. DMZ. 오, 곰이다, 곰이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아, 끝났다. 오, 계단이 엄청나네. 호랑이다. 양서류와 파충류. 오, 오, 신기해. 이거 뭐야? 이런 옛날 사진들도 전시해놨어요. 근데 재밌다. 야인시대 아닙니다. 결혼식입니다. 여긴 또 뭐야? 와, 진짜 이만했어? 기획전시실 안 하고 여기 뭐 있어? 엄청 크다. 랍스타. 랍스타 엄청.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가 있네요. 비가 온다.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딸기 듬뿍이네. 짜자잔. 이거 비싸지.
아까 돈가스보다 돈가스 두 개 더.